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임대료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임대료 중에서도 렌탈프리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렌탈프리라는 말은 일단 점포를 처음 구하는 과정에서 계약 초기에 임대료를 면제해주는 그 기간을 의미합니다. 3개월 렌탈프리를 받았다고 한다면 오늘 계약했다고 했을 때 오늘부터 3개월 동안 임대료를 면제해주는 거죠. 원래 렌탈프리라는 게 상가 주인하고 세입자 그 둘 관계에서 어떻게 보면 일종의 상생의 약속인 건데요. 가령 오늘 점포 계약을 했다고 해도 아직 장사를 시작한 건 아니잖아요. 오늘 점포 계약했으면 내일부터 공사 들어가게 되고 적어도 한 달 이상 장사를 못하게 되면 세입자도 돈을 못 버는 거니까 상가 주인 입장에서도 장사를 시작한 다음서부터 그때부터 임대료를 내라, 이렇게 배려를 해주는 개념이죠. 그래서 세입자와 세입자 간에 권리금을 주고받으면서 양도 양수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어지간한 상가 주인은 보통 처음에 계약을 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공사기간 정도는 빼주고 장사를 시작한 달부터 임대료를 받기로 합니다. 물론 단 하루도 안 해주는 그런 얄짤없는 상가 주인도 있긴 하죠. 아까 세입자 세입자 간의 권리금으로다가 양도 양수하는 개념은 어차피 첫 세입자가 계약기간 내를 다 채우지 않고 다른 사람한테 양도를 양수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건물주 입장에서는 계속 다달이 받아야 되는데 자기들끼리 이게 거래를 해서 텀이 생긴 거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렌탈프리를 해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런 때는 계속해서 공사를 하면서도 돈을 받아야 되지만 이렇게 처음 공실에서 들어올 때는 어느 정도 렌탈프리를 해주는 게 관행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즘은 렌탈프리에 대한 개념이 조금 변질됐습니다. 임대료를 면제해주는 그 렌탈프리라는 그런 방식을 분양업체에 분양하는 수법에 이용되거나 아니면 상가 주인의 수익률 보전과 건물 가격 유지에 이용이 되는 거죠. 임대료라는 건 사실 수익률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분양업체에서는 그 상가를 짓고 그 상가를 칸칸이 팔아먹어야 되는데, 팔아먹을 때 이 상가를 사게 되면은 한 달에 얼마 월세를 받는다, 그 얘기는 연 수익률이 몇 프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팔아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그 한 칸에 10억의 분양을 받는다 하면 한 달에 400만 원의 수익, 즉 5% 정도의 수익을 가져간다고 홍보를 해야지 그 건물을, 그 분양 상가를 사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는 거잖아요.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면은 그 한 달에 400만 원, 그 5% 수익이라는 말은 한 달에 400만 원의 임대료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상가를 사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임대료를 받을 수 있다, 그 말만 듣고 그 분양상가를 분양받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양업체들은 그 상가를 팔기 전에 그 임대료를 내고 장사를 하는 그 세입자를 먼저 구하게 되는 겁니다. 한 달에 400만 원 내고 있는 세입자를 우리가 이미 구했다. 그리고 그 400만 원 임대료가 적혀있는 임대차 계약서를 그 사려고 하는 사람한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5% 확정 수익이니까 이제 내 말을 믿고 이젠 사가라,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분양업체는 분양을 하기 전에 그 세입자를 어떻게 구하느냐, 바로 렌탈 프리를 6개월을 해주겠다, 1년을 해주겠다, 이렇게 꼬시게 되는 겁니다. 월세는 높더라도 수개월을 공짜로 장사를 할 사람을 구하게 되는 거죠. 장사를 새로 처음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우선 몇 개월 임대료를 안 받는다고 하면 일단 솔깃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양업체 입장에서는 6개월 렌탈 프리를 해줘서 우선 6개월 동안 400만원씩 2,400만원을 손해보는 것 같지만 세입자가 들어오게 되면은 상가들의 공실이 일단 줄어들고요. 상권이 살아나고 있다는 그런 착시 효과로 홍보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임대차를 쓰게 되면 그걸로다가 분양도 시킬 수 있으니까 그런 작전을 쓰는 거죠. 조금 외진 곳은 6개월이 아니라 1년 동안 렌탈 프리를 해주겠다, 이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렌탈 프리를 넘어가지고 렌탈 프리가 싫으면은 렌탈 프리 대신에 인테리어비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렌탈 프리 1년이면은 총 500만원 지원인데 렌탈 프리를 지원받지 않고 인테리어비로다가 5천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대신에 인테리어비를 지원해 준다고 그렇게 홍보를 하는 그런 분양업체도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처음 창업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인테리어 공사비를 공짜로 하게 되는 거니까 돈 없는 세입자들은 초창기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반 건물들도 임대료가 중요한 거는 매 한 가지입니다. 내 땅에 내 건물 가지고 있는 그 분양주들이 아닌 건물주들도 임대료를 쉽게 내려줄 수가 없습니다. 세입자들은 단순히 내가 장사를 해서 힘들면은 건물주가 좀 배려를 좀 하는 차원에서 임대료를 좀 조금은 낮춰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일반 건물주들이 수익률보다 내 건물의 미래 가치에 더 중점을 둔다 해도 그래도 얼마간의 수익률이 보존이 돼야 그 건물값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만일 400만 원 월세 받다가 300만 원을 받게 되면 그 건물주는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좀 덜 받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10억짜리 가지고 있는 내 상가 건물이 7억짜리 상가가 돼버리는 겁니다. 무려 3억 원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대폭 줄어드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게 쉽게 임대료를 낮출 수가 없는 겁니다. 한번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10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하루아침에 내가 스스로 임대료를 낮춰서 7억짜리 가치의 건물로 만들 건물주가 몇이나 될까요? 이렇게 되면 건물주도 임대료를 낮추지 않고 차라리 몇 개월 동안 임대료를 면제해주는 그 렌탈 프리를 제안을 하게 되는 거죠. 400만원 월세는 지켜줘라. 대신 3개월치 1200만원 안 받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강남 테헤란로, 뭐 가로수길 뭐 이런데 강남 유명 상권에도 가보게 되면 공실이 넘쳐납니다. 합리적이든 비합리적이든 아무튼 그 비싼 월세를 감당 못해서 세입자가 그 월세를 못 이겨가지고 나갔지만 월세는 내려가질 않아요. 월세를 내린다는 건 내 자산이 똥값이 되는 거니까 내릴 수가 없죠. 대신 렌탈 프리를 최소 3개월 그리고 1년까지도 주는 것도 있습니다. 경기가 어려울 때 이렇게라도 렌탈 프리라도 줘서 버티고 나중에 좋아지면 수익률을 보전한 내 자산의 가치가 증가되길 바라고 최종적으로 매매로 실현되길 바라는 겁니다. 사실 이 렌탈 프리라는 일종의 착시현상 때문에 요즘 월세 개념을 잘 모르는 세입자들이 정말 빠른 속도로 망해가고 있습니다. 렌탈 프리 기간에는 그래도 근근히 유지하다가 임대료를 내는 순간부터 적자가 눈두덩이처럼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렇게 계속 적자를 보면서 장사를 하느니 차라리 문을 닫고 월세만 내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문을 닫아버리는 그런 세입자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는 밤에는 뭐 대리 뛰고 새벽 시장일 하면서 죄진 사람처럼 뭐 그렇게 월세만 근근히 갚아가면서 사는 사람들, 그리고 아빠가 사고치고 그리고 가족들이 십시일반 그 피해금을 다달이 갚아나가는 사람들, 계약기간이라도 좀 짧게 하든가 렌탈 프리 많이 받아먹은 조건으로다가 계약기간은 무지하게 길게 잡아버리고 계약기간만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정말 초보 창업 그 서민들, 참 그런 것들을 보다 보면은 정말 착잡해집니다. 물론 이런 상황에서도 재미지게 장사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뭔가를 아는 사람들, 그분들 얘기입니다. 상가 분양 초기에 분양업체와 처음부터 쇼부를 치는 거죠. 너네 분양하려면 그래도 좀 이렇게 다 공실이 된 것보다도 좀 세입자가 좀 장사를 하고 있는 모습 그런 거 좀 필요하지 않아? 내가 들어갈 테니까 1년 렌탈 프리 주고 대신 계약기간도 1년만 하자. 아니면 1년 6개월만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겁니다. 분양업체들도 초창기에는 분양을 시키든 임대를 시키든 어쨌든 뭔가 비빌 게 있어야 되니까 또 그런 제안을 또 손해가 난다 해도 조금 멀리 보는 차원에서 그 제안을 받아들이기도 하는 거죠. 그런 제안을 해서 먼저 김밥집이 그 상권에 하나 들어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임대를 하려는 사람이든 분양을 받으려는 사람이든 오게 되면 일단 저 김밥집 무지하게 장사 잘 된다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분양을 시키든 임대를 뭐 시킬 수 있는 거죠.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으면은 뭐 잡고 비빌 게 없으니까 처음에는 한두 개 정도는 그런 매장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어쨌든 실제 초창기 들어가는 사람들은 월세가 실질적으로 없거나 아니면 6개월만 내면 끝나거나 뭐 이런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장사가 잘 되면은 장사를 연장을 해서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장사가 만약 안 되면 계약기가 끝났으니까 그냥 빠지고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재미지게 장사하고 또 그렇게 장사하고 빠지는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는 거죠. 요즘 주변을 둘러보면 정말 생각보다 렌탈프리에 대한 개념을 모르는 초보 창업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렌탈프리를 몰라서도 안 되고 그게 좋은 거라고 알아서도 안 되고요. 그렇다고 그게 나쁜 걸 수는 없잖아요. 그걸 나쁜 거라고 알아서도 안 됩니다. 정말 어떤 상황에서든지 정확히 지금의 사태를 파악하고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말로만 발품 판다 하지 말고 진짜 좀 발품 좀 파세요. 그래서 그 실제를 두 눈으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모쪼록 이번 영상이 초보 창업자분들에게 임대료 렌탈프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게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